6.8. 정상이야. 정상.
낯을 안 가리나 봐. 그치?
오늘 왜 이러지? 음. 괜찮아, 오늘 하리 주사 맞으러 온 거 아니야. 근데 혹시 모르지. 피부 아파서 주사 맞을지도.
아이고, 잘 먹어. 하리야, 이거 봐. 하리야. 아. 오늘은 엄청 기울어져.
반은 먹고 반 흘리네. 먹으려고 달라드는 게 너무 귀엽다.
어이, 잘 먹어. <laughs> 맛있어. 엄마 뿌듯. 하리. 하리야. 아, 여기 있네. 하리야.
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
여기 있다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하리야.
하리야, 이게 이쁜데.
유모차를 타고 싶었구만, 우리 하리가.
하리야, 왜 그래?
어, 냄새.
안 굴걸?
맡아봐. 하리야, 아빠 하리 똥.